우리가 어떤 에프엑스를 x 빼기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이거잖아. 그럼 우리가 엑스 삼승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빼기 삼 엑스 빼기 일이라는 걸 x 빼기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이 나오고 나머지가 나오겠지. 그러면 우리가 조, 조립제법을 써야 된다는 건 알겠어?
네, 조립제법 썼어요.
해볼게. 일, 일, 마 삼, 마이너스 일이고 x 빼기 일이니까 일 되고 일 되고 일 되고 이 되고 이 되고 마이너스 일 되고 마이너스 일 되고 마이너스 이 될 거야. 이거를 표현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니까 엑스 삼승, x제곱, 삼 엑스 빼기 일이라는 걸 x 빼기 일로 나누었을 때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되고 마이너스 이 되는 거 따라서 못 따랐어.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원하는 몫이라는 게 여기는 이거야. 이거를 다시 한번 대입해.
네네.
그러면 대입한다라면 여기 있는 이거를 다시 한번 박스에 집어넣는다는 건 얘를 이걸로 나왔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데 나머지를 알면 되지. 잘 봐. 이번에는 몫을 원해, 나머지를 원해?
나머지 원
그럼 나머지만 구하면 되잖아. 그럼 이렇게 적는 거야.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거를 x 빼기 일로 나왔을 때 몫은 관심 없어. 큐 원 엑스 나머지를 r이라고 표현하면 되겠지.
일을 내면 되겠.
그치.